쭉박!
안녕하세요, 친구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친구서이입니다. 현재 저희는 블루베리 팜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의 근무 일상을 담아보려 합니다.
일명 블친자, 블루베리에 미친 자들의 하루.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현재 시각은 네 시 일 분.
준비 완료. 출발합시다.
저희는 오늘 다섯 시까지 출근이라 지금 집에서 출발을 합니다. 집에서 사십 분 정도 가야 하고요. 무려 왕복 백 킬로미터가 넘는 출근길입니다. 오늘 갑자기 다섯 시 출근이라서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났어요.
너무 피곤합니다, 지금.
난데없이 <laughs> 새벽 다섯 시 출근을 통보받은 사람들.
저희가 사용하는 내비는 바로 웨이즈라는 앱인데요. 시속이나 실시간 도로 상황을 잘 반영해줘서 굉장히 유용한 앱입니다. 호주 운전자라면 반드시 사용해야 할 앱입니다. 그럼 열심히 달려가 볼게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일하는 농장은 오직 블루베리만 있고요. Top, valley 두 가지로 구역이 나누어져 있어요. 오늘은 valley. 그럼 내려서 또 보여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모여서 supervisor가 오늘 따른 블루베리 상태나 공지 상황을 알려줍니다. 이야기가 끝나면 차례대로 손을 씻고 바켓과 red tray를 챙겨 picking하러 가면 됩니다.
주로 한 개의 row당 두 명이서 맡게 되는데요. 각자 row 앞부분과 뒷부분에서 따기 시작해 이제 가운데 지점에서 만나면 이 row는 끝이 나는 거예요. 근데 또 지금 같이 근무하는 바누아투 친구들은 각자 한 패널씩 잡고 같이 이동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오히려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끝에서부터 시작해도 되고 같이 시작해도 되고. 음, 음.
원하는 대로. 드디어 smoko time입니다. 하루에 full로 근무할 경우 smoko 한 번이랑 lunch 한 번 있는데요. smoko는 십오 분, lunch는 삼십 분입니다. Smoko 땐 간단히 원래 바나 바나나 같은 걸 먹고 점심 땐 도시락을 먹는데 오늘은 smoko인데 그냥 도시락을 까먹고 있어요. 그럼 저희는 다시 블루베리를 따고 오겠습니다. 드디어 퇴근.
이렇게 블랙 트레이랑 다 챙겨서 캐리어에 가져다 주면 됩니다. 퇴근. 오늘 너무 더워서 그런지 얼린 블루베리를 줬습니다. 사용한 바켓은 여기서 씻어서 가져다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씻어서 체리엇에 제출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주유를 하러 가볼게요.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저희는 보통 화요일과 금요일에 주유를 해요. 화요일은 가장 기름이 저렴한 날이고 금요일엔 화요일에 락해둔 가격으로 주유를 한답니다. 이 앱을 이용하면 어디 기름이 가장 저렴한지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저희 가는 길 쪽에 있는 곳으로 보면 이곳이 가장 저렴하네요. 오늘은 이곳으로 가볼게요. 그리고 바로 마이세븐 앱을 켜서 락을 걸어줍니다. 이렇게 근처 다섯 군데 세븐일레븐 중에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락이 걸려요. 과연 오늘은 얼마를 먹을 것인가? 저희는 간단히 장을 보러 콜스에 왔습니다.
저희 우유를 사러 왔는데 호주에는 풀 크림이랑 히, 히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풀 크림은 그냥 일반 우유고 할로가 저지방 우유래요. 저희는 그때그때 그냥 유통기한 긴 제품으로 사 먹습니다.
호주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한국 돈을 송금해야 하는 상황이 종종 생기곤 하는데요. 그럴 때 추천하는 앱이 바로 모인입니다.
모인은 호주 실시간 송금이 가능해 급한 상황에 빠르게 돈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수수료도 천 원밖에 안 해 부담스럽지 않고 거기다 유학생분이시라면 수수료 무료 혜택까지 받아볼 수 있어요. 타은행과 수수료를 비교해 보았을 때 모인이 타은행에 비해 현저히 수수료가 적었습니다. 또한 은행 평균과 모인을 비교해 보았을 때 보내는 돈은 같은 금액이지만 환율과 송금 수수료에서 은행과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보내는 돈이 육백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은행의 환율은 팔백육십삼 점 육육이고 MOIN 환율은 팔백오십오 점 일일이었어요. 송금 수수료도 시중은행은 만 오천 원이라면 모인은 단돈 천 원으로 송금을 할 수 있었어요. 전신료를 받지 않고 중개은행을 거치지 않아 모인은 다 영 원이고 이로 인해 이렇게 실제 받는 돈에서 차이가 납니다. 총 십일만 칠천구백사십육 원을 아꼈다고 나오네요. 이렇게 빠르고 간편한 모인으로 똑똑하게 해외 송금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추천드리는 앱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희의 일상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희가 알려드린 앱들도 유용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안녕!